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기운이 빠질까요? 식사도 챙기고 영양제도 먹는데 힘이 없는 분들 많습니다. 오늘은 근육 감소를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특별한 보충제 대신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세 가지 단백질 보물. 영상 끝까지 보시면 2주 만에 몸이 달라지는 식단 플랜까지 드리겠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이유. 우리 몸의 근육은 30대 이후 매년 1%씩 줄어듭니다. 60대가 되면 30대 때 70%만 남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만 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혈당 조절, 면역력 유지, 에너지 저장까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줄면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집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늦어집니다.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늘 피곤함이 따라옵니다. 왜 단백질이 더 필요할까? 근육의 재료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일반 성인은 체중 1kg당 하루 0.8에서 1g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1.0에서 1.2g, 경우에 따라 1.5g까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 60kg라면 하루 60에서 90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흡수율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과 소화효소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결국 많이 먹는 것보다 잘 흡수되는 단백질을 먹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단백질 보물 첫 번째, 건새우. 첫 번째 보물은 건새우입니다. 건새우 100g에는 단백질이 약 56g 들어있습니다. 한 줌 약 20g이면 단백질 11에서 14g 정도가 됩니다. 게다가 칼슘과 아연도 풍부해서 뼈와 근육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단, 나트륨이 높으니 짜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새우 볶음, 건새우 무침으로 활용해보세요. 단백질 보물 두 번째, 황태. 두 번째 보물은 황태입니다. 황태는 건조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풀려 소화가 잘 됩니다. 100g당 단백질 함량은 약 56% 수준으로 아주 높습니다. 기름기가 거의 없어 근육 합성에 효율적입니다. 황태국, 황태구이, 황태무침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어르신께 특히 잘 맞는 단백질 식품입니다. 단백질 보물 세 번째, 검은콩. 세 번째 보물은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건조 기준으로 단백질 함량은 41에서 44%입니다. 또한 검은 색소, 안토시아닌이 혈관 건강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좋은 단백질이 근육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검은 콩밥, 콩조림, 검은 콩 두유 등으로 활용해 보세요. 좋은 조합과 피해야 할 조합. 단백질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좋은 조합부터 볼까요? 건새우와 시금치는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황태와 무는 소화를 잘 되게 합니다. 검은 콩과 들기름은 항염 효과를 높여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두부와 시금치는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콩자반처럼 짠 반찬은 나트륨이 너무 높습니다. 식사 후 바로 마시는 커피도 철분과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가능하면 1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2주 실천 플랜. 이제 2주 실천 플랜을 소개합니다. 첫째 주는 적응 단계입니다. 아침은 황태국, 점심은 검은 콩밥, 저녁은 건새우 반찬으로 시작하세요. 둘째 주는 강화 단계입니다. 아침은 황태죽, 점심은 검은콩 두유나 콩밥 비율을 늘립니다. 저녁은 건새우전을 만들고 들기름을 곁들이면 좋습니다. 5일 차에는 속이 편안해지고 10일 차에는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14일 차에는 아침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운동과 함께라면 효과 2배. 단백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은 사용해야 자랍니다. 주 2에서 3회 간단한 저항 운동을 더하세요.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물병 들기 운동이 좋습니다. 단백질 섭취와 운동을 함께해야 근육 회복 효과가 2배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기억하세요. 건새우, 황태, 검은콩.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챙기시면 근육과 건강이 달라집니다. 약국보다 밥상이 먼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오늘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근육량 자가진단법과 생활 속 근력 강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